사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1일 KEP-CN 뉴스입니다. 감사실은 지난 18일과 19일 이틀 동안 수안보 생활연수원에서 2012 전국 감사인 회의를 열고 본사와 사업소 간 정보를 교환하고 전 감사인의 역량을 결집했습니다. 정상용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전국 감사 업무 담당자들이 모인 수안보 생활연수원. 감사인들은 감사인 수칙을 낭독하며 일체감을 조성하고 유공자 포상 등 서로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대수 상임감사위원은 기업에서 부패 현상이 나타나면 일류 기업이 될 수 없다고 밝히고 이에 대한 감사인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전력이 흑자 경영을 하는데 우리 감사위원들은 항상 청렴하고 깨끗하고 또 품위 있고 또 누가 봐도 존경받는 그런 감사인이 돼야 되겠고,
또한 감사인은 씀씀이를 줄이고 부패를 예방하며 청렴하고 깨끗하고 품위 있고 존경받는 감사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한전이 흑자 경영을 달성하는 데 일익을 담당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품위 있고 또 누가 봐도 존경받는 그런 감사인이 돼야 되겠고.
이어 감사인의 업무 지평을 넓히는 특강 시간에서는 편호범 감사자문위원이 감사인의 길이란 주제로 강의해 감사의 필요성과 감사인이 갖추어야 할 덕목을 강조했습니다. 또 유머 경영연구소 양내윤 소장의 웃음으로 소통하는 즐거운 조직문화 만들기 교양 특강은 조직의 생산성을 높이고 성과를 창출하는 즐거움과 열정을 일깨우는 시간이 됐습니다. 특히 감사인들은 감사실 일상감사팀과 조사팀, 서울지역본부, 대전 충남지역본부, 대구 경북지역본부 순으로 진행된 본사와 사업소의 우수 사례 발표를 듣고 감사 업무 정보를 교류했습니다.
주법을 중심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주법을 중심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참고로 개착식하고.
감사인 회의를 통해 감사인들은 감사 업무 정보를 교환하며 감사인의 역량을 높였습니다. KEP-CN 뉴스 정상윤입니다.
노사복지처가 전국 각지에서 봉사활동을 펼치며 기업의 사회적 책임 구현에 기여하고 있는 캡코 사회봉사단을 격려하기 위해 실시하는 2011년도 우수봉사단 선정 결과 최우수봉사단의 부산지역본부가 선정됐습니다. 올해 우수봉사단 선정에는 전국 272개 봉사단 가운데 191개 봉사단이 참여했으며 예선 심사와 현장 실사, 본선 심사 등 엄정한 심사를 실시한 결과 영해의 최우수봉사단의 부산지역본부가, 우수봉사단의 고양지사와 칠곡지점, 태백전력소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부산지역본부 사회봉사단은 154kV 기장 정관 송전선로 인근 복지시설과 경로당에 대한 집중 봉사활동을 실시해 전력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돕고 노숙자 쉼터와 지역 아동센터 등 지역사회 소외계층을 위한 꾸준한 봉사활동으로 우리 회사의 기업 이미지 제고에 기여한 점을 높이 평가받아 지난해에 이어 또다시 최우수상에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한편 시상은 다음 달 사회봉사단 혁신 워크숍에서 있을 예정이며 최우수봉사단에는 포상금 500만 원과 단체 표창장, 최우수봉사단기가, 우수봉사단에는 포상금 300만 원과 우수봉사단기가 수여됩니다. 배전운영처는 New Area New Contents를 통한 배전운영 분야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지난 17일 본사에서 혁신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박건수 기자입니다.
본사 배전운영처 간부와 직원들이 참석한 포럼에서 박상호 처장은 급변하는 대외 환경에 대해 능동적인 대응이 중요함을 강조하고 새로운 사고로 배전 신성장 동력을 창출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이어 녹색 성장과 스마트 기술을 선도하기 위한 비전인 Global Green and Smart Distribution Engineering Leader의 의미를 모든 참석자가 함께 공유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안전과 기술 고도화, 완벽한 설비 운영과 공급 신뢰도 향상, 그리고 소통으로 새롭게 출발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더불어 주요 업무 추진 계획과 현안 사항을 점검하고 혁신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업무 분야별 발전적인 방안을 도출하며 배전 분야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남서울지역본부는 예방진단 기술의 역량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지난주 예방진단 Multiplayer 3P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장은진 기자입니다.
남서울 지역본부는 변전 운영 설비 점검을 보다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자 2010년부터 과학진단팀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패션, 퍼펙트, 프로페셔널의 3P를 가진 예방진단 분야의 멀티플레이어를 양성하기 위해 본부 내 순회 점검팀과 과학진단팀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예방진단 분야의 BP 사례를 발표하고 진단 정보를 공유함은 물론 사회설비 진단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빙해 최신 설비 진단 장비와 진단 이론을 배움으로써 업무 역량을 한층 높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서울지역본부는 지정학적 위치상 국가 주요 기관들이 밀집돼 있고 G20과 핵안보 정상회의 같은 국제 행사가 치러지고 있는 만큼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한 설비 점검과 고장 예방 활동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경기지역본부는 노사 간의 화합과 소통을 위한 노사 한마음 사업소 대항 축구대회를 열었습니다. 계속해서 장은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날 경기는 한기식 본부장과 김장일 지부위원장을 비롯한 본부 내 사업소 직원 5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지역구 국회의원들의 축하와 함께 수원 월드컵 축구장에서 열렸습니다. 직원들의 열띤 응원에 힘입은 선수들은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전력을 다해 경기에 임했고 리그 방식인 예선전을 거쳐 준결승과 결승의 토너먼트 경기 끝에 성남 지점의 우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경기지역본부는 노사화합을 통해 생성된 활력을 바탕으로 2년 연속 최우수 사업소 달성을 위한 지향점을 마련함은 물론 하나된 본부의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대구경북지역본부는 지난 15일 관내 성화중학교를 찾아 학생들에게 전력사업 현황을 소개하는 특강을 펼쳤습니다. 박건수 기자입니다.
학생들에게 전문 직업인의 세계를 안내하고 올바른 진로 설계를 돕기 위해 열린 특강에는 다양한 직업군에 거친 20여 명의 전문가가 동참했습니다. 이날 강사로 나선 백승정 본부장은 공기업의 역할과 한국전력공사의 미래와 비전을 주제로 국가 전력 공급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회사의 현재와 미래의 모습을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대구경북지역본부는 미래의 주역인 학생들이 올바르게 진로를 설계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외부 특강 등의 지원을 지속적으로 펼칠 계획입니다.
대구경북개발지사는 관내 마천산에서 전 직원이 참여하는 산상 트레킹을 갖고 노사합동 비전 달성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최영철 지사장은 회사의 어려운 경영 여건을 강조하며 최근 송전선로 사업이 지역 주민과의 마찰로 적기 건설이 어려워지고 있다고 말하고 대구 경북 지역의 송변전 전력시설이 적기에 건설될 수 있도록 직원들의 역량과 지혜를 모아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진 비전 달성 선포식에서 참석자들은 전 직원의 열정과 결의를 담은 선언문을 낭독하며 노사가 마음을 모아 회사의 경영 목표 달성에 적극 참여하기로 의지를 다졌습니다. 대전 충남지역본부 아산전력처는 지난 16일 154Kv 파워파트너 실무자와 함께 긴밀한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 등 파워파트너 16개사 실무자가 참석한 워크숍에서는 하계 전력수요 관리와 관련한 안내사항 전달에 이어 전력수급 비상 등의 위기 상황 발생 시 긴밀한 협조체계 구축 방안에 대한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전력설비 고장 사례와 고장 예방 대책을 공유하고 설비진단센터 전문가와 함께 전력설비 최신 진단 기술과 사례를 알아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이재영 처장을 비롯한 아산전력처 직원들은 파워 파트너사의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비상시 신속한 정보 제공과 사전 설비 점검 지원 등으로 상호 협력을 한층 강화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제주전력소는 지역의 하계 전력 수급 안정을 위해 지난 6일부터 어제까지 약 2주간에 걸쳐 HVDC 변환설비 연차 점검을 시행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제주 지역 전력 공급의 30%를 담당하고 있는 HVDC 송변환 설비를 전력 수요가 가장 적은 시기에 점검함으로써 고장을 사전에 예방하고 최적의 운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최첨단 시험 장비를 사용해 변환 설비의 핵심인 사이리스터 밸브의 결점이 없도록 집중 점검했으며 더불어 제어보호 시스템과 냉각 설비, 변환용 변압기 등에 대한 점검도 진행했습니다. 제주전력소는 올 여름에도 높은 전력 수요가 예상되는 만큼 HVDC 변환 설비 점검과 철저한 예방 정비로 단 한 건의 고장도 발생하지 않도록 전력 공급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여름철 에너지 절약, 안 쓰는 플러그 뽑기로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답답한 넥타이를 풀어보세요. 여름이 시원해집니다. 조금 불편해도 에어컨 적정 온도를 지켜주세요. 가까운 거리는 다 함께 걸어봐요. 우리의 지구가 푸르게 살아납니다. 외출할 땐 컴퓨터와 조명 끄는 거 잊지 마세요. 아끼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